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갑작스런 김선호의 사생활 폭로가 터져나와 큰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그야말로 너무나도 선하고 좋은 이미지였던 트로트 가수 박군을 가리키는 듯한 게시글이 올라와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폭로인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사건의 중요한 폭로 내용부터 말씀드리자면 해당 게시글의 작성자는 가해자를 가수 P라고 표현하며 방송에서의 모습은 순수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형으로 표현되고 있지만 P는 자신이 유명한 스타가 된 것을 무기삼아 자신의 엉덩이나 가슴 등의 신체를 일방적으로 만지며 성적인 추행을 일삼았으며 가스라이팅했음을 게시했습니다. 성추행과 가스라이팅은 벌써 몇 명의 인기 연예인들을 나락으로 보내왔던 소재였기에 국민 정서적으로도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사항인데요. 작성자 A씨는 P군에 대해 아주 상세하고도 정확하게 누가 봐도 P군이 박군이라는 점을 여실히 드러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했습니다. P군은 특수부대 출신의 가수이며 삼십억 연금을 포기하고 예능을 통해 유명해진 가수. 방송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든 해당 P군이 특전사 출신의 트로트 가수 박군임을 짐작해 하기에 충분했는데요. 그러나 박군 측은 이 글에 대해 해당 게시글은 모두 음해성 내용이라는 뜻을 밝히며 자신에 대한 음해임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또한 해당 폭로글 게시자에 대해서 발본색원할 것이며 강력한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소속사 토탈셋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업무방해 혐의 및 전속계약 해지 문제로 법적 분쟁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전 소속사가 과거에 같은 소속사에 있던 동료 가수 C씨를 부추겨서 이와 같은 음해 게시글이 작성되었음을 추측하고 있다.
고했습니다. 게시된 해당 글은 네이트판에 아직도 링크가 살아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폭로글 내용을 살펴보면 특수부대 출신 가수 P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최근 몇 년 동안 자신을 고통스럽게 했던 가수 P에 대해 폭로글을 게시했습니다. 작성자 A씨는
더 이상 홀로 어둠 속에 갇혀있고 싶지 않고 당했던 일들과 그로 인한 정신적인 충격에서 벗어나기 위해 폭로하기로 결심했다.
라며 이제와 박군을 폭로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박군에 대한 충격적인 행동에 대해 폭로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수 피는 티비에서는 순수하고 성실한 모습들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있습니다. 건실한 청년으로 이미지가 포장돼 있지만 그는 자신이 스타가 됐다는 것을 무기삼아 제게 일방적인 성희롱과 추행을 일삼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승승장구하는 동안 저는 일 년 동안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했고 밤마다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눈물만 흘립니다.
그러면서 P와 자신의 관계에 대해 밝히는데요.
P와 저는 같은 회사 소속이었습니다. 처음 P는 제게 선배님이라고 부르는 예의 있는 남자 동료였고 서로의 성공을 응원했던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P는 점점 그의 노래가 인기를 얻고 그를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저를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를 만날 때마다 오늘 선배님 생각하면서 혼자 행위를 하고 왔다는 말을 밥 먹듯 했습니다. 처음에는 친한 사이에 할 수 있는 농담이라고 애써 생각하면서 웃어 넘겼습니다. 그런데 또 엉덩이, 가슴 등 제 신체를 허락 없이 만지면서 전 여자친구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라는 말을 하며 계속 만졌고 저에게 전 여자친구들 이야기를 하면서 속궁합이 누구누구랑 제일 잘 맞았다는 이런 이야기들을 습관적으로 계속했습니다. 힘없는 여자가 그것도 특수부대 출신의 남자의 성추행을 밀쳐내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피는 힘으로 이기지 못하는 것을 마치 제가 허락이라도 한 것 마냥 성희롱과 성추행의 수위를 전략적으로 높였습니다.
라고 폭로했습니다. 이 글을 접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와, 박군이 정말 아니었으면 좋겠다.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도 범법행위를 저지른 것이라면 분명 벌을 받아야 하는 것이 맞다. 누구 말이 맞는지 조사해보면 나오겠지.
이 여자 너무나도 사적이고도 개인적인 자기 얘기하는 것 같은데 나만의 생각임?
김선호 사건처럼 무작정 게시글부터 올려놓고 나중에 사과받고 오해 풀었다. 글 수정하고 내리면 끝. 대중들 상대로 지 화난다고 생쇼하고 지 분 풀리면 끝났다고. 니들 같은 사람 때문에 정말 피해 입은 사람이 억울해지는 거야.
온라인상에 이렇고 저렇고 구구절절 게시글을 올리는 게 과연 옳은 방법이었을까? 이런 글 올리기 전에 당당하게 고소 고발이 먼저가 아니었을까?
둘만의 문제라면 둘이서 풀고 사과를 받든가 이제 와서 뭘.
자기 잘못 인정하지 않고 사과하지 않아서 너무나 괘씸하고 억울한 마음에 올린 거일 수도 있잖아요. 두 사람 이야기 다 들어봐야 해요.
성추행이 팩트라면 당연 법적인 책임을 지게 해야지.
박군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라면 너무나 실망할 듯. 박군이 직접 해명해라.
당한 사람은 있는데 그리 한 사람은 없다는 게 바로 지금의 현실.
너무나 선한 이미지였기에 대중들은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내비치기도 했고 그 좋았던 이미지를 믿었던 만큼 비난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A씨의 폭로, 그리고 한없이 좋았던 박군의 이미지. 이들의 진실 공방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 A씨는 더는 이렇게 살 수 없어 살아보려고 모든 증거자료를 첨부하여 박군을 고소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박군 역시 사실무근이라며 법적 대응을 한다고 하니 법적으로 진실이 무엇일지 밝혀지겠죠.
한편 지난 팔월 유튜브 반성티비를 통해 가수 김민희가 박군을 저격한 영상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당시 특전사 연예인 피군 보세요라는 제목의 영상이 시리즈로 게재됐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김민희는 박군과 같은 회사에서 활동을 같이 했다며
지금부터 저 김민희는 사실만을 말할 것을 다짐하겠다. 사실이 아닐 경우 민형사상의 책임을 지겠다.
고 말했습니다. 김민희는 박군과 함께 찍은 예전 영상에 달리는 악플 때문에 불안장애와 우울증을 겪고 있다면서
인성교육을 받아야 하는 사람은 그 사람. 내가 왜 이런 욕을 얻어먹어야 하나? 나는 왜 조용히 참고 살아야 하나? 잘못은 그분이 더했다. 여러분들이 그분에 대해서 더 잘 아느냐?
며 분노했습니다. 또 김민희는 박군이 퇴폐업소를 즐겨 찾는다고 폭로했습니다. 그는
박군 씨 요즘 쉴 때 뭐하냐? 요새도 안마방 많이 다니냐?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어떻게 프로그램 준비하는데 술 마시고 안마방 가냐? 박군이 안마방을 되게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 간 걸로 알고 있다. 안마 받는 게 뭐가 죄야라고 할 수 있지만 스포츠 마사지, 타이 마사지와 같은 건전업소가 아니다. 퇴폐업소라고 생각하면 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학교 다녔던 친구들이 서울 올라와서 언니들 나오는 룸에 가서 진짜 재밌게 놀았다고 이야기하기도 했다. 특전사 복무할 때도 증평에는 노래방 가면 예쁜 아가씨들 없어서 대전이나 청주 가야 한다고 하지 않았냐. 안마방 갔다가 퀭한 눈으로 연습실에 나왔다. 연습이 아니라 노는데 성실한 사람. 박군 씨와 저는 또 다른 사건이 있다. 그 사건을 폭로하기 전에 반성과 사과를 요구하는 것.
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언이 사실이 아니라면 민형사상 책임을 지겠다면서
본인이 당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당당하면 나와라. 난 잃을 게 없는 사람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인기 예능 프로그램 트롯신이 떴다, 미운 우리 새끼, 정글의 법칙, 강철부대에 출연하는 등 활발하게 활동을 이어온 박군에게 이번 폭로까지 더해져 정말이지 충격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데뷔곡 한 잔해로 큰 사랑을 받은 가수 박군. 십오 년간 특전사로 복무한 이색적인 이력으로도 큰 주목을 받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울산에서 외아들로 태어나 어린 시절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 홀어머니와 단둘이 생활했다고 하죠. 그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는 때에 집안에 냉장고가 처음 들어왔을 정도로 넉넉하지 못한 가정 형편에 이사도 자주 다녔다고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재학 시절에는 어머니께서 유도암 말기 판정을 받아 칠 개월의 시한부를 선고받게 되고 그는 스스로 생활비와 어머니의 병원비를 벌어야 했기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는 시기까지 약 육 년에 걸쳐 중화요리점에서 알바를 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도 학업을 놓치지 않아 전교 일 등을 했고 그렇게 장학금을 받으며 학생회장의 자리까지 오르는 등 정말 힘겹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됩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지만 장학금이 한 학기만 지원이 된다는 것을 알고는 이내 자퇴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생계를 위해 스무 살 어린 나이에 특전사의 직업군인으로 입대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삼 년차 하사 특수전 요원으로 근무하던 중 이천칠 년 울산에 계신 어머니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접하고 서둘러 병원으로 향하기 위해 버스에 몸을 실었지만 버스가 대구쯤 왔을 때 어머니의 임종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후구는 총 십오 년간 육군 특수전사령부 부사관으로 직업군인 생활을 이어오던 중 상사로 전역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때 박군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기회가 등장하게 됩니다. 한잔해를 부를 가수를 선발한다는 오디션 공고를 보고 영상을 찍어 오디션에 참여했고 제작자이자 프로듀서인 바비문에 의해 발탁되어 드디어 이천십구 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앞서 A씨가 말한 박군의 승승장구 행보가 이어지게 된 거죠. 하루가 지나기 무섭게 터지는 연예인들의 폭로, 대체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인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저널이었습니다.